그게 뭐라고요? 오십 퍼센트. 지지율 오십 퍼센트로, 아니, 언론에서 나왔으니까 오십 퍼센트의 명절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이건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명절 선물을 드려야 될 것 아니요? 그것이 오늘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감사헌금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빨리 석방이 되시고 이제 대통령 자리로 복귀하셔서 이 나라를 잘 다스려 주세요 하는 소원 예물도 되는 것이고, 새 신년에 여러분 최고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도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임을 드릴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헌금을 받으시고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했어요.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준다고 했으니 오늘 여러분 믿음으로 정성껏 헌금을 드려주시고 계속해서 애국운동이 풍성하게 이어지도록 여러분이 협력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면서, 야, 오늘 유튜브로도 엄청나게 모였습니다. 유튜브에 오신 분들도 함께 헌금 드려주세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 뜨겁게 사랑하세요. 뜨겁게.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전심으로 한번 불러봐요, 여러분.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든든하잖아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나의 하나님, 구원의 우리시여 아버지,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아버지여, 나의 구세주. 입으로 시인하는 대로 됩니다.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 찬양합니다. 지금 역사하고 계세요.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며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 결단하십시다. 내가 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러분 생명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내게 씌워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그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 얼마큼 사랑할래요? 정말 목숨 걸고 주님 사랑할 때 기적이 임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님은 나를 건져주신대요, 여러분. 나의 주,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나의 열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불러봐요, 애절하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라. 나의 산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 가장 진실하게 한번 불러봅시다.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 눈물 날 겁니다, 여러분. 내가 주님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아버지 나의 의지시. 진실하게 한번 고백해봐요. 주는 나를 이끄시는 주의 길 인도하시며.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볼까요? 양손을. 내게 목자 되시니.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내가 나 나의 나니 한 분도 빠짐없이 나의 정성껏 드려주세요. 생명의 면류관 내게 시 어, 여러분 면류관이 보입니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하 아, 멋지게 흔들어봐요. 좌우로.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이르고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오늘도 나라를 사랑하며 나라를 지키며 나라를 바로 세우며 자유통일을 향하여 목숨 걸고 달려나온 우리 모든 애국 국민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 앞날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조금 전에 미국에서 도착한 손삼매 멋쟁이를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우리에게 은혜 주는 예배를 이끌어주신 조나단 목사님, 그리고 귀한 말씀해 주신 목사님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오늘 또 드디어 역사를 또 한 페이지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겠지만 지금 단상에서 보면 지난주보다는 아마 한 오만 명 정도가 더 온 것 같아요. 이제 일천만 명, 다음 주 정도면 아마 일천만 명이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 그때쯤 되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육십오 퍼센트를 넘어갈 것이고, 국민의힘 지지율이 아니라 자유통일당 지지율이 이제 뺏어갔다고 생각하고 어찌됐든 민주당을 따라잡았는데 이것들이 드디어 이제 여론 조작까지 하려고 저것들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 갤럽을 띄워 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에 좌파들이 수백 명이 지금 카메라를 들고 유튜브를 들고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 무슨 꼬투리 잡을 겁나고 쫓아다니는 놈이 많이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절대 시기나 싸우지 마시고 굳이 폭력을 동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뜨거운 호소, 여러분들의 뜨거운 기도가 반드시 대한민국을 살려낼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만들 것입니다. 자, 구호 한번 외치고, 어이구, 미국 갔다 오니까 목이 탁 트였어요. 구호 한번 외치고 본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을 체포하라! 이재명을 체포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민주당을 해체하라! 민주당을 해체하라! 공수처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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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작 십 초!
아이고, 참 많이 오셨어요. 감동이 감동입니다. 자, 저는 지난 십구 일 서울을 출발해서 전광훈 목사님 모시고 몇 분의 연사분과 또 사모님과 미국 워싱턴과 뉴욕 현지를 다니면서 대한민국의 진실을 알리는데, 그리고 특히나 전광훈 목사님의 또 일거수일투족이 미국